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가단입니다. 저는 먹방 오늘은 투움바 브레드랑 그리고 우유를 이렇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루시오, 시우 아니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간단하게 먹을 거예요.
시우가 근데 진짜 좋긴 할 거야.
이건 아무래도 영상이 짧을 것 같아서.
슈슈 이건 또 뭐지?
한 시에는 그냥 간단하게 먹어가지고 그냥 영상 안 찍었어요.
<laughs> 선생님? 근데 크로스가 근데 크로스가 백사십오가 나오기는 하네.
그냥 신라면하고 그냥 신라면이랑 그냥 삼각김밥 하나 먹었어요.
이거는
그래서 영상을 안 찍었어요.
한번 뽑아야 될 것 같아요. 볼란치의 카제미루, 수비용이고 약발 삼, 왼쪽에 마이클 캐릭. 카제미루 수비 스탯은 미쳤지. 풀턴백 쓰시고 센백에는 루시오,
어, 이거 빵 맛있는데?
조니 에버.
피카츄 빵보다 더 맛있는 것 같은데.
보자.
뭐 케이비오 빵 잘 만들었네.
카제미루는 솔직히 수비는 미쳤지. 슈팅이 조금 힘들지 않나? 약발도 약발이고. 약간 조금 신박한 맨유인데 지금 이렇게 해놓으신 게 몸매가 오, 에이씨 밀란 봐라. 보자. 상대분도 팀이 아주 그냥. 오, 마즈라위? 친구 봐라. 친구 봐라. 주주링? 어?
아, 우유는 직접 구매한 거고 빵은 팩인한 거예요. 아, 이거 진짜 맛있는데 아무도 안 사는 게 이해가 안 가요.
캬하, 테베스! 후! 테베스 진짜 좋지. 싸움이 안 될 뿐.
불닭소스가 들어갔다네요.
라라랍스타? 뽕이요?
불닭소스 왜 이렇게 맛있냐?
슈슈. 어, 파울.
나 이곳에서 투움바 브레드 kbo빵 먹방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